안녕하세요. 오늘은 음, 미니어처 토핑 만들 건데요. 일단 저는 오늘 젤리 만들기를 할 거예요. 젤리 토핑 그걸 만들 건데 저는 이 물풀로 사용할 거예요. 일단 준비물은 물풀, 그리고 옐로우 그린, 그리고 바이올렛 이렇게 두 가지 물감 쓸 거고요. 이쑤시개 두 개, 그리고 이런 거 받칠 거예요. 저는 받치고 할 거고, 그리고 이거 이런 거 있고요. 그리고 이거 알약 틀, 이거 이런 거 하셔도 되고요. 이런 거 물풀에 있는 거 있잖아요. 맨 처음에 꼽아져 있는 거 그거 해도 되고요. 제가 지금 만들고 있어요. 이걸, 이걸로도. 네, 전 오늘은 이걸로 안 만들고 이걸로 만들 건데요. 그 기둥 모양도 있는데 쓰고 있어서 지금 안 되고요. 일단 이거 저는 두 가지 물감을 사용할 거기 때문에 두 개 필요하고요. 그리고 이런 종이 같은 거, 음, 이거 종이 필요하고요. 일단은 만들어 볼게요. 일단은 이 물풀로 물풀을 여기에 짜줄게요. 적당하게, 적당한 양으로 이렇게 해주시고, 그리고 또 준비물이 또 있는데 토핑 자기 마음대로 하시면 되고요. 토핑을 넣어서 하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돼요. 일단 저는 물감을 짰어요. 바이올렛색. 이거를 가지고 이제 섞어줄게요. 색깔 농도를 다 자기 마음대로 맞추시고요. 만들어졌고요. 이제 여기에 알약들을 세우고 으, 이렇게 떼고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 이렇게 넣어주시고요. 이렇게 넣어주시고 어, 토핑, 토핑을 넣을 건데요. 전 여기서 요거, 이거를 넣을 거고요. 일단 꺼내볼게요. 이거를 이제 넣어볼게요. 으, 이렇게 넣어줬고요. 하고 이렇게 이건 이제 다 쓸 거이기 때문에 버리고, 그 다음 이거 이제 연두색 이거 할 거예요. 똑같은 방법으로 물풀을 짜주시고 적당하게 짜주시고 그리고 연두색 물감을 짜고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여기에 넣을게요. <clears throat> 아이고, 근데 제가 진짜로 많이는 못 찍어요. 제가 한 삼 일 동안 못 찍을 것 같아요. 그 폰을, 폰, 저거 폰이 깨져서 액정이 지금 깨졌거든요, 약간. 그거 고쳐야 해서, 음, 며칠, 삼 일 정도? 삼, 사 일? 그 정도 못 찍을 것 같아요. 삼 일인가 그때쯤에 폰이 올 것 같아서 좀 오래, 오래 걸린대요. 일단 그래가지고 그렇게 됐고요. 그 다음에 아이고, 엎어졌어. 안돼, 괜찮아요. 닦으면 되니까. 잠시만요. 이렇게 했고요. 어, 제가 키위 토핑을 넣을게요. 키위, 키위 토핑. 아, 오, 찍는 건 오늘 동영상 찍을 거 다 찍고요. 음, 다음에는 생과일 케이크 그거 만드는 걸 찍을 거예요. 생과일 케이크 그걸 만들 거예요. 이렇게 넣어줬고요. 색깔이 꽤 연해요. 지금 화면으로는 진하게 나오거든요. 실제로는 연하, 연하고요. 일단 나중에 봐요. 빠이.